안녕하세요. 자폐 함께 걸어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좋은 치료사 및 선생님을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민이는 삼십이 개월부터 자폐 치료를 시작했으니까 벌써 사 년 정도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저희는 한국과 미국에서 다양한 치료들을 시도했고 많은 치료사들을 만나면서 좋은 선생님을 알아보는 노하우가 생겼는데요. 사실 자폐 치료 자체도 중요하지만 치료사가 누구인지에 따라 그 효과는 천차만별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좋은 치료사 선생님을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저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성실함과 정직함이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치료사 선생님도 마찬가지죠. 치료사 선생님은 최소 육 개월 이상 우리 아이를 만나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부분에서 어긋나 버리면 정말 피곤해집니다. 저는 이런 기초적인 예의가 없는 사람은 무조건 배제합니다. 몇 달 전에 저희는 언어치료 선생님을 바꾼 적이 있는데요. 그 사람은 저희가 만난 사람 중에서 정말 최악이었습니다. 아이 치료가 삼십 분이라면 그 시간을 제대로 지킨 적이 없었어요. 꼭 이 분에서 오 분 정도 일찍 끝내시더라고요. 그리고 예정도 없이 갑자기 연락 와서 수업을 취소하거나 버추얼로 하자고 해서 당황한 적도 많았습니다. 결국 그 선생님은 테라피 센터에서 정리되었고 자연스럽게 선생님이 교체가 되었습니다. 치료사 선생님을 고르실 때 많은 분들이 학력이나 비용 등을 중점적으로 고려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는 아이의 치료에 있어서 아이의 니즈를 정확하게 파악해서 수업하는지 그 부분을 중점으로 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부모님이 아이의 발달 상황과 아이가 어떤 부분이 필요한지 정확한 판단과 계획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선생님이 제대로 아이에 맞게 수업하시는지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만나본 실력 있는 therapist들의 특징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은데요. 먼저 아이에 대한 철저한 분석을 통해서 치료 목표를 정확하게 수립합니다. 어, 가르치는 실력은 기본적으로 다 갖추고 계시고 무엇보다 가르치는 것에 대한 열정이 남다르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좋은 사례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태민이의 언어치료 선생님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수업 첫 시간 만에 아이에게 정말 필요한 부분을 위주로 수업을 하시는 것에 매우 놀랐습니다. 제가 만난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아이 수준을 대충 파악하고 본인 커리큘럼에 따라서 수업을 하시거든요. 어떤 경우에는 아이가 충분히 할 수 있는 부분인데도 본인의 수업만 고집하시는 분들도 만나보았습니다.
일단 이분 같은 경우에는 처음 수업 시작 전에 아이의 학교 리포트를 다 찾아서 분석하시면서 태민이에 대해서 파악을 다 하셨고요. 첫 수업 시간에 아이가 언어적으로 어떤 부분이 안 되는지, 어떤 부분을 가르쳐야 하는지 빠르게 캐치하시더니 그것만 계속해서 중점적으로 수업을 하십니다. 그리고 아이 학교 선생님과도 연락하셔서 학교에서도 같은 골을 가지고 생활할 수 있도록 목표와 전략을 서로 공유하셨습니다. 사실 미국의 자폐치료는 이렇게 진행이 되지만 같은 미국이라고 다 이렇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결국 이것도 치료사의 의지와 실력이 필요하더라고요. 요즘 소통과 공감이 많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는데요. 저는 치료사 선생님들과의 소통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를 키우다 보면 많은 문제를 겪게 되는데 그때마다 치료사 선생님들께 도움을 받으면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저는 부모와 아이에게 열린 마음을 가진 치료사들을 보면 정말 감사와 존경의 마음이 드는데요. 그런 분들의 공통점은 따뜻한 마음과 오픈 마인드, 공감과 이해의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셨습니다. 처음 만나는 선생님과 만나자마자 수업을 잘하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이가 수업하는 것을 보면 적응 시간은 얼마나 되겠다. 아, 저 선생님은 우리 아이랑 잘 맞겠구나 하는 이런 부분들이 감이 오실 겁니다. 그리고 사실 이런 느낌은 대부분 맞는데요. 왜냐하면 우리 아이에 대해서 가장 잘 아는 사람이 부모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좋은 사람이라도 나랑 맞지 않으면 의미가 없듯이 좋은 선생님이라도 우리 아이랑 맞지 않으면 다른 선생님을 찾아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래서 저는 약 한 달 정도의 시간을 가지고 지켜본 후에 아이와 맞지 않으면 과감하게 조치를 취합니다. 저는 치료를 통해서 무엇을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아이가 그 시간을 편안해하고 수업을 통해 본인의 능력을 끌어내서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가 선생님과 맞지 않을 경우 억지로 적응시키기보다는 다른 분으로 바꾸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